한미약품이 개발한 바이오 신약이 마침내 미국 식품의약국 FDA 문턱을 넘어 미국 시장에 진출하게 되면서 업계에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지난 구월 십이일이었죠. 한미약품에 따르면 미국 파트너사 SPECTRUM은 바이오 신약 롤론티스가 현지 시각으로 구월 구일 에프디에이로부터 시판 허가 승인을 받았습니다. 한미약품은 지난 이천십이 년 스펙트럼과 롤론티스의 글로벌 개발 판매 권리를 이전하는 기술 수출 계약을 체결한 바 있는데요. 기술 수출한 지 십 년 만이며 FDA 세 번째 허가를 신청한 끝에 결실을 맺은 것입니다. 한미약품의 바이오 신약이 FDA 허가를 받은 것은 이번이 처음이며 국내 제약업계에서는 여섯 번째 사례이고 항암 분야 신약으로는 최초입니다. 지난해 삼월 국산 신약 삼십삼 호로 허가받은 롤론티스는 호중구 감소증 치료나 예방 용도로 투여하는 바이오 신약인데요. 체내에서 약효가 지속되는 시간을 늘려주는 한미약품의 독자적인 플랫폼 기술인 랩스커버리가 적용됐습니다. 호중구는 백혈구 가운데 가장 비중이 큰 세포로 호중구 감소증은 체내 호중구 수치가 감소해서 면역력이 떨어지는 증상을 말하는데 보통 암 환자에게 항암제를 투여할 때 생긴다고 합니다. 미국의 호중구 감소증 치료제 시장은 약 삼조 원 규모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글로벌 제약사 암젠의 뉴라스트가 점유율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사실상 독과점 상황이라고 합니다. 한미약품과 스펙트럼은 연내 롤론티스의 미국 시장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이를 위해서 스펙트럼은 현지 제품명을 롤베돈으로 확정하고 미국 내 영업망과 마케팅 인력을 보강했습니다. 양사는 첫해 점유율을 십 퍼센트 수준으로 끌어올릴 계획인데요. 뉴라스트보다 체내 약효 지속시간이 길다는 점을 적극적으로 부각할 방침입니다. 롤론티스의 미국 시장 판권은 스펙트럼이 갖고 있지만 생산은 한미약품 평택 공장에서 이루어집니다. 한미약품은 미국 현지 시장의 판매 금액을 기준으로 마일스톤과 로열티 등을 받게 되는데 수천억 원에 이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국내는 물론 중국과 일본의 판권은 여전히 한미약품이 보유하고 있어 해외 수입은 더욱 추가될 전망입니다. 권세창 대표는 한미약품 신약 중 첫 FDA 허가 사례로 한미약품의 독자 플랫폼 기술인 랩스커버리의 상용화 가능성을 입증했다는 데 더 큰 의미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미약품이 보유한 신약 파이프라인 삼십여 개 가운데 롤론티스와 같은 랩스커버리 기술을 적용한 약물은 절반 가까이 됩니다. 한편 한미약품의 주가는 롤론티스의 FDA 승인 소식이 전해진 구월 십삼일 장중 한때 팔 퍼센트 넘게 급등하는 등 강세를 보였습니다. 삼성증권은 목표 주가를 삼십육만 원으로 상향 조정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